안녕하세요. 저 파킨슨 윤중원입니다. 저 아직 살아있고요. 오늘은, 오늘 저 교회에서 처음으로 예배하는데 가슴이 벅차더라고요. 그래서 세월이 흐른 뒤에 칠십일 년 운동하다가 칠십일 년 친구가 저보고 충고를 하는데 너를 아끼고 사랑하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게 무슨 말인가 했더니 어, 선한 주님을 닮으려는 분들이 모인 곳이 교회잖아요. 나중에 운동하다가 만난 친구의 충고, 나를 아끼고 사랑하라고 하는 두 가지가 매치가 되더라고요. 저 파킨슨 병은 근력이 중요하니까 걸으세요. 근력을 유지하세요. 여러분은 할 수 있다! 화이팅! 어, 그 자기를 사랑하면 아끼는 마음이 있으면 어, 저기 관찰력이 생겨요. 관찰력이 생기면 병에 도움이 됩니다. 저기 다음에 또 깨달음 올릴게요. 영상에서 다 병에 대해서 다 못했어, 못 올려서요. 그러니까 메일 주시면 성실히 답변 드릴게요. 병에 대해서 파킨슨 병은 근력이 중요하니까 운동하세요. 화이팅!